여기는 강릉 사천면 석교리에 있는 땅입니다. 지금 도로 옆에 이렇게 길쭉하게 끼어있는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게 총 몇 평이라고?
300평.
총 300평의 땅입니다. 그래서 여기 길쭉하게 올라가고 있고, 여기 하고 이 도로도 여기 시멘트 도로도 이 집 땅이에요. 그리고 지금 여기 석축을 이렇게 싸놨고요. 석축 싸놓은 이 위에 쪽에가 되겠습니다. 지금 전기 들어와 있고 수도 들어와 있고, 지금 이쪽으로 해서 저쪽 그 건물 안쪽으로 이쪽으로 해서 석축 쌓아놓은 요 위에까지입니다. 이렇게 여기까지가 되겠습니다. 가격은 평당 60만원에 매매를 하신다고 합니다. 이게 이제 정남향으로 해도 잘 들어오고, 지금 마을 전경입니다. 이렇게 뒤에 집이 한 채 있고 뒷산이 있고 마을 전경이죠. 앞쪽에 뭐 꽃집도 있네요. 꽃집 2층 집 하나 있고, 이쪽이 남쪽이죠. 그래서 하루 종일 뭐 해는 잘 들어올 것 같습니다. 전원주택을 여기에다가 짓고 텃밭 가꾸고 뭐 이렇게 전원 생활을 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가격 면에서도 뭐 그렇게 비싼 가격은 아니에요. 석축을 쌓아놓고 했는 걸로 봐서 석축 사는데도 이제 그 또 뭐 돈 들고 또 흙도 갖다 붓고, 그래서 원가 60만원 정도 들어갔다고 합니다. 그래서 가격 정정합니다. 65만원으로, 65만원, 평당 65만원으로 예, 매매를 하신다고 하십니다. 뭐 궁금한 거 있으면 연락을 주시면 성심성의껏 상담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으로 촬영을 마치겠습니다.